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채널 객가세상입니다. 주말 하루 아름답게 보내고 계실까요? 주말 지나고 나오면 이제 많이 추워진다고 그럽니다. 따뜻함이 더 필요한 시간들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희망과 인내는 모든 어려움에 가장 좋은 치료이다. 알버트인이라는 분이 이런 말을 남겼는데요. 우리는 문제 그 자체를 사랑해서 어렵고 힘든 것, 중요한 것을 살아보는 것, 그럼 그 삶이 우리에게 해답을 준다고 하는군요. 자, 해답 찾아서 식사 함께 떠나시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신촌로 3에 위치하고 있고요. 한식 뷔페와 카페가 함께 있는 한식 뷔페 카페 봄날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궁금하기도 해서 오늘 한번 방문드려 봤는데요. 수정구 세곡동 쪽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차량을 이용해서 갔는데 주변에 이렇게 건설 현장이 있어서 현장 근로자분들도 꽤 많이 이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위에서 본 모습인데요. 커피숍과 한식 뷔페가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1층은 한식 뷔페, 2층은 커피숍인데요. 입구 전경이 아주 또 이렇게 외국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 아주 괜찮은 봄날 카페 앤 한식 뷔페로 오늘 여러분을 안내해 볼까 합니다. 가격 대비 적정한 느낌의 뷔페 아니었나 싶은데요. 자, 주차 공간도 이렇게 좀 넉넉하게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스트리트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문이 열리고 한 끼 식사 가격은 8,500원, 8,500원 식당에서 결제하시고 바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페 분위기가 물씬 나는데요. 홀 중앙에 이렇게 음식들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백미밥을 시작으로 해서 다양한 메뉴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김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내 표시에는 국산으로 되어 있어서 믿고 드셔도 좋을 듯 합니다. 숙주나물도 이렇게 라인업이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미채가 좀 나와 있었고요. 돼지고기 볶음 같은데 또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김치 볶음도 이렇게 나와 있었고요. 음식들 한 8가지에서 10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파래 무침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주 건강식이라고 봐야 되겠죠. 진미채인데 요즘 좀 살짝 매운 듯한 느낌의 진미채였고요. 오늘의 메인 메뉴 중에 하나인 생선가스가 나와 있습니다. 생선가스가 맛있어서 생선가스만 더 많이 먹고 간다는 분도 계실 정도니까요. 콩자반이 이렇게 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양배추와 야채 샐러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주 괜찮았습니다. 듬뿍듬뿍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았던 건 국이 두 가지 종류가 라인업 되어 있는데 오늘 국이 닭곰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닭곰탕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많이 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왼쪽 편에는 김치 콩나물국이 준비되어 있는데 온도감은 김치 콩나물국이 더 좋았는데 저는 닭곰탕 쪽이 좀 땡겨서 또 이 한식 뷔페에서 닭곰탕 나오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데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남 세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한식 뷔페 카페 봄날. 자, 그럼 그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성남 수정구에 있는 봄날 카페 한식 뷔페 나와 있습니다. 1층에서는 뷔페를, 2층에서는 카페를 즐길 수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요. 분위기도 아주 괜찮습니다. 토요일 점심 식사 가능하시니까 오셔서 식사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으네요. 진미채가 또 두 가지 종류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삼겹살 볶음인가요? 오늘 닭백숙이 나와 있는데 닭곰탕 같아 보이는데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끼 식사 8,500원 하고 있는데 구성 대비 가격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성남 수정구 쪽입니다. 자, 먹기 전에 샐러드부터 한번 먹어보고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드도 먹었고 <clears throat> 파라도 있고 맛있게 먹어봐야겠죠. 닭곰탕이나요? 온도감이 약간 식은 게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아니, 볼 때는 고기가 많았는데 담고 나니까 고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닭곰탕 괜찮은데요? 주변에 현장 근로자분들도 꽤 많으시네요. 아무래도 주말에 또 일도 하시니까 식사도 가능하신 것 같아요.
네, 음식들 다 무난한 느낌입니다. 맛도 좀 편안했고요. 오셔가지고 한번 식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페와 한식 뷔페가 공존하고 있는 한식 뷔페 카페 봄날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12월 1일자로 금연을 시작하는 거를 확정짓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생선가스만 드시러 오는 분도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방문하셔서 맛봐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벌써 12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12월 맞이하는 우리가 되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지나면서 많은 분들 오셔서 식사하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맛있게 먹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음식도 뭐 특별하게 뭐 뛰어나게 맛있다 이렇게보다는 함께 식사 8,500원에 하실 수 있다. 뭐 그런 장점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토요일도 식사 가능하시고요.
네, 오늘도 맛있게 완판하고 갑니다. 계속해서 고객들 오셔서 식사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요. 원산지 표시에는 또 국내산이 대부분 어느 정도 위치를 좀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다국적 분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는 한데요. 내부 풍경 보이고 계시고 계속해서 식사하러 오시는 모습들 확인할 수 있고요. 오른쪽에 오시면 이렇게 또 커피와 음료를 주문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2층에는 커피숍으로 운영한다 그래서 2층에 한번 올라가 봤는데요. 내부 풍경, 예, 괜찮았습니다. 식사하시고 올라가셔서 뭐 커피 한 잔 하고 이야기 나누고 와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2025년 이제 한 달 남은 시간인데요. 모쪼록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마무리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